아까 제가 그 뭐 미국 일극 체제가 다극 체제로 바뀌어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국제정세의 흐름이라고 봅니다. 소위 대항해 시대 이후 수백 년 동안 해양 세력들이 전 지구를 지배했잖아요. 대륙 세력들은 어떻게 보면은 밑으로 가라앉고, 그러다가 소련 붕괴한 이후에는 미국이 유일한 그야말로 세계의 패자로서 군림을 하고 지냈고, 그런 시대를 어떤 사람은 뭐 이데올로기 종언이라고 하는 식으로까지 표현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 미국 일극 체제에서 진행되던 소위 세계화 신자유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제 거의 몰락 단계에 와 있고, 미국 역시 그런 패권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 가지에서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상황이 오고, 그렇게 돼서 이제 세계가 새로운 어떤 지정학적인 대변화, 대변곡점이 이르렀거든요. 이것은 몇백 년 동안 진행되던 축이 바뀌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미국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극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세계 여러 군데 대립구도를 만들고 있거든요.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대만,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런 식의 말하자면 구도를 지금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몰락하고 침몰해가는 미국과 우리가 운명을 같이 할 것인지, 어떤 형태로든 미국 그런 상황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새로운 어떤 유의 자세를 취할 것인지, 이런 아주 엄청난 기로에 지금 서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윤석열 정부 입장을 놓고 보면은 무조건 하라는 대로 할게요. 원하는 거 다 드릴게요. 이런 그야말로 나라 팔아먹는 매판 세력이거든요. 매국노 세력입니다. 이 매국노 세력이 나라를 맡고 있으면은 어떻게 우리가 이 수백 년 만에 변하는 다극 시스템에 대응을 하겠느냐. 할 수가 없거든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좀 아이러니컬한 얘기입니다만은 다행스럽게 계엄을 일으켜서 빨리 물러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서 이런 세계적인 정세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어서 되어야 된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우리가 이 국제 정치로부터서 만들어진 질곡, 남북 분단이라고 하는 이 상황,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하는 사실마저도 언론에서 지금 봐본 적이 없잖아요. 엄청나게 세상은 바뀌어가고 있는데, 그래서 빨리 새 정부가 들어서서 이런 국제정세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태세를 갖추고 국민들이 그걸 또 인식을 빨리 하고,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빠릅니까? 그런 상황에 어서 와서 아, 우리가 미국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 분단체제라고 하는 질곡에서 정말로 빨리 벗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티비를 켜게 되면 괴로운 장면 중에 하나가 태극기와 함께 나타나는 성조기였어요. 어떤 경우는 일장기가 나오기도 하고 이런 것을 지켜보는 것이 너무 그 괴롭고 힘들더라고요. 근데 어떤 미국인 친구가 한국인들이 왜 성조기를 갖고 나오는지 이해를 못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미국인이 했다는 거예요. 어떤 그 분이 이제 해석하기를 이 사람들은 이 힘센 나라가 자기를 지켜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를 지켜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저렇게 성조기를 갖고 나왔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러한 장면을 보면서 그동안에 우리나라의 그 가장 지금까지도 힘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일제에 협조한 일제 그 식민사관을 전파하고 있는 사학자들뿐만 아니라 그런 친일 세력들, 그 이전에 부끄러운 줄 모르고 청나라에 아부하면서 자기들은 제후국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정권을 유지했던 조선 후기의 노론파들, 그 노론파들이 바로 나라를 일본에게 넘기고 또 일본의 그 침략 이후에 나타난 미국과 이런 세계적인 그런 힘의 판도 속에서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오는 그런 점을, 그런 점을 보면서 우리 국민이 변화하는 그런 세계의 정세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역사를 바로 깨닫고 어디가 잘못되었는지 인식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식민사관 청산, 뉴라이트 역사 청산, 우리 역사 바로 알기 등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하고 자주 만나서 얘기도 하고 일도 하고, 근데 우리 역사를 바로 세는 일이 중요하다고 됩니다.
뭐 그동안 <clears throat> 비상계엄을 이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그 해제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탄핵하는 하기까지 과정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은 있지만 어찌됐건 탄핵을 이렇게 해냈고, 이 과정에 이제 많은 새로운 어떤 시위 문화, 소위 키세스 시위라고 하는 또 응원봉 어떤 문화 집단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해서 희망이 없는 건 아니죠. 그런데 그럴수록 즉 뭐냐면 미국이 이제 에, 트럼프가 소위 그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렇게 조기 매듭 지으면서 러시아와 이제 대화를 통해서 협상에 들어가고 또 나토 체제하에 유럽을 포기하고 그래서 미국 중심으로 하여튼 모든 정책을 갖다가 이렇게 급선회하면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한중일의 어떤 동맹을 이렇게 하여튼 강조하면서 대중국 어떤 그 전선을 구축했는데, 그것도 사실 자기 어떤 미국의 이익이 보장되는 것, 즉 뭐냐면 군사비 부담을 백억 달러로 올리든가 또 무기도 몽땅 사준다든가 이런 거 아니면 언제고 또 미군 철수를 이렇게 협박을 한다든가 하겠지만은, 이런 것들이 결국 우리나라 그 국익하고는 거리가 멀어지고 또 그걸 협박하는데 쓰는 여러 가지, 평상시는 이제 미군 철수지만은 이 뒤통수 치는 게 바로 이 계엄 아니겠냐. 이 계엄이라고 하는 것이 한국군의 통수권 자체가 미국 놈들한테 있기 때문에 그 미국의 어떤 그 지시 없이 이런 일이 일었다고 생각지도 않고, 여기에는 항상 예, 우리나라가 뭔가 발전하고 이렇게 남북이 통일되어 가고 뭔가 화해 무드가 짙어질수록 이 계엄의 음모가 더욱더 도사할 수 있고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 저는 이제 그런 염려를 동시에 합니다.